자, 서인주 기자입니다. 이 첨단에 왔습니다. 제가 이제 혼자 자주 왔었는데 오늘은 어, 여기 이제 비아신협 지점장님 그리고 상무님 같이 해서 첨단의 아파트 또 상가, 경제, 부동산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얼마 전에 안에서 우리가 인터뷰하고 그냥 하기가 조금 아까워서 지금 이제 이 밖에 이 상가라든가 부동산 이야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네.
일단 이제 여기 비아신협은 롯데마트 바로 건너편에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예, 여기서 한 육 년 정도 하셨어요? 육 년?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보니까 쌍암 힐스테이트?
네, 맞습니다.
예.
예, 여기가 제일 부자 아파트 아닌가요? 잘 나간 아파트?
네, 첨단의 대장 아파트라고 할 수 있죠.
예, 대규모 대단지고, 아, 이거 잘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가.
네. 네, 세대수가 한 천백십일 세대.
예, 앞, 예. 근데 이게 여기는 괜찮은 데 같아요. 아파트 값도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예, 여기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이쪽 상가들이 조금 좀 나아지고 그런 것도 같아요. 이쪽 라인들이 어떤가요?
네, 전반적으로 이제 인구가 이렇게 대규모로 유입이 되면서 상권들도 같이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유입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대형 마트가 하나 있는 게 영업하시는 것도 훨씬 좀 유리하지 않으세요?
네, 아무래도 이제 뭐 유동 인구가 많다 보니까 어, 많이 이렇게 오다 가다가 들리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쭉 가면은 이제 우리 말했던 시리단길인데 걸어가면서 같이 하실까요?
네네. 네.
예. 이제 시리단길이 좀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요. 어때요? 지금 보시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경기가 많이 안 좋고요.
음.
지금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술시입니다.
어.
여섯 시. 어, 예, 술시인데도 예, 이게 거리를 보시면 굉장히 좀 한가로운 그런 모습들을 좀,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지금 저녁 여섯 시 십팔 분 목요일 저녁. 사람 별로 없네. 예. 그러니까 사람이 여기 그냥 좀 많이 돌아다니고 좀 앞에 가면 좀 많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 일단 뭐, 예.
좀 있어 보입니다.
좀 있어 보여요, 앞에 가면은요.
네.
그럼 점심 어떻게 하십니까, 주로? 점심, 저녁.
점심 뭐 이제 뭐 이 근처에 이제 상가에서 많이, 예, 음식점에서 해결하고 있습니다.
아, 아, 돌아다니면서 점심 먹고 이제 저녁은 집에 가서 먹고?
거의
예, 집에서 드시고.
밖에서 먹을 때도 있고요.
상무님은요? 점심은 식당 주로 먹으세요? 그 근무하시는 식당?
예, 점심은 저희 이제 사무소 인근에 위치한 식당을 많이 찾고요.
그럼 상무님 보러 가려면 어디로 가면 돼요?
저는 첨단에 있는데요.
첨단 있어요?
그 월계가
월계동?
아니, 왜 월계동 숭덕고등학교 바로 맞은편에 저희 비아신협 본점이 있습니다.
아. 아, 이 방송 보시고 누가 찾아간다고 하면 이제.
아, 오시면 제가 맛있는 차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상무님 진짜. 여기는 이제 저기 좀 쪽에 계시고, 우리 지점장님 여기 계시고, 중간중간에 첨단의 요, 요지를 딱 장악을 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예. 예.
예. 첨단에서 지금 이십팔 년째 근무를 하고 계신다면서요?
예, 이십팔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뭐 첨단 모르신 게 없고, 뭐 상가 이런 데 뭐 안 돌아다니신 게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첨단하고 수완은 또 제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네. 여기서, 예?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인맥들도 짱짱하시겠네요, 여기. <laughs> 술도 잘 하십니까?
예.
어, 많이 하지는 않은데 술 자리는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녁을 밖에서 이제 조합원과 이렇게 손님들하고 맞이 이렇게 같이 할 때가 많, 많고 집에서는 좀 저녁을 많이 못 하는 편입니다.
예. 예. 밖에서 또 상무님 정도 이렇게 올라가실 정도 되시면은 얼마나 또 하시고 이렇게, 어? 사회생활 하시고 그러셨겠어요.
예, 예,
예. 자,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옛날 영화관도 있었고, 씨지브이도 있고, 뭐 그런 곳이고, 그래서 나름대로 잘 나가는 상가가 여기서 시작될 것 같고, 여기를 보면은 이제 이런 뭐 오피스텔 아파트들도 많이 들어선 것 같아요. 최근 몇 년 사이에.
네, 맞습니다.
그, 그러니까 좀 젊은 사람도 유입이 돼서 좀 이제 장사 좀 잘 된다 라고 이제 했었던 것 같은데,
예,
네.
근데 그 시너지가 사실상 뭐 부도 막 그런 이야기 나오고, 그, 그러면서 좀 관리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뭐 임대 공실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가서 보면은 또 지난번하고 좀 변화가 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예. 근데 저녁 시간이 여섯 시면은 저녁 때 제일 좀 바쁜 시간이 식당들도.
예.
근데 지금 이제 눈으로 봤을 때는 제일 좀 한산한.
네.
예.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한산해졌네요.
그렇죠.
저도 오랜만에 와보는데.
예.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또 비싼 아파트들 두 개가 있어요. 라펜트힐하고 또 내년에 또 분양하는 벨루미체, 뭐 하이엔드 아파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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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고급 아파트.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뭐 돌아가면 하는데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미분양도 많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경제가 이렇게 살아나려면 어떻게 하면은 좀 살아날 수 있을까요? 경제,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금융 전문가들, 예.
일단, 일단 인구 유입이 우선인 것 같은데요.
인구 유입.
이제, 이제 기자님 훨씬 더 잘 아시겠지만 지금 광주 인구를 보면, 인구 분포도를 보면 십 년 전에 인구보다 지금 한 칠만 명 정도가 빠진 걸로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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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다가 그 칠만 명이 청년의 인구수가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청년들이 더 우리 광주에서 생활을 하면서 소득 활동도 하고 이제 뭐 아파트를 사고 또 식사를 하고 술을 먹고 해야 이 경제가 살 텐데, 살 것인데 지금 그런 인구들이 많이 빠진 상태라 지금 앞으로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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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자, 얼른 건너가시죠. 차원께.
예,
예, 결국 말씀하셨던 것처럼 인구가 좀 늘어나야지 뭐 경제가 활력도 될 건데 우리는 계속 줄어들고 있으니까.
그러죠. 예, 예. 이게 청년들이 이제 일자리가 없다 보니까 경기도나 뭐 서울로 그렇게 많이 이제 옮겨서 이렇게 생활하는 것 같고, 한시라도 빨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삼성이라든가 그런 대기업이라든가 그런 데서 좀 투자를 해서 일자리 창출이 있어야 우리 지역 경제가 더 원활하게 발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음. 네. 아, 근데 뭐 돈 쓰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 이십 대들이 사실 술도 먹고 막 돈 쓰는 거 하고 또 여자들이 많이 와야지 또 남자들이 또 와서 <laughs> 똑같이 또 하는 분위기인데 사실 이제 이 공간들이 시리단길로 만든 공간들이잖아요.
예, 예. 예.
한참 핫한 공간들인데 일단 뭐 육안으로 봐도 여기 지금 여-, 여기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여기 제가 한 두 번 와봤었는데, 예, 여기 한번 가서 이제 여기 보면
어, 지금 공실이 많이 보이네요.
임대가 많이 나왔네요. 여기 예전에는 몇 년 전만 해도 이거 빈 데가 하나도 없었는데 여기 이제 다 여기 라인들이 많이 죽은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예. 오래간만에 오시죠.
저도 오랜만에 오는데,
근데 여기 뭐 문 연 데가 별로 없어.
예.
그렇죠. 지점장님 여기 보면은, 예.
네네.
이게 상가, 이 상가를 받았던 건물주 같은 분들도 대출을 또 많이 받아서,
대출 받은,
그러니까 이제 임대료 같은 경우도 본인이 임대료 받아야지 대출 이자도 되고 할 수 있는 상황들이라, 자영업이 힘들어지면은 건물주도 같이 힘들어지는
예, 예, 그러죠. 그러, 그러죠, 그러죠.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들이 되는 것 같고,
주변에도 많이 이 임대가 안 나가서 자기가 이제 버는 소득에서 이제 대출금 이자를 내고 월, 원리금을 상환하다 보니까 어려움을 호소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예. 자영업 사장님들이 이런 가게 하나 창업하려면 뭐 보증금도 있고 인테리어 비용이라든가 창업 비용 이런 게 만만치가 않잖아요.
예,
근데 이게 폐업해버리면 사실상 이제, 이제 생계형 이 자영업 사장님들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많이 힘들죠.
또 그런 손님들, 우리 고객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 예.
예,
자영업도 사실은 이제 이 접근하는 것도 되게 좀 신중하게 접근해야겠다는 좀 생각 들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여기 일 층도 이 정도면은 이 층, 삼 층은 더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많이 비어 있어요.
지금 육안으로 보더라도 지금 문 연대가 많이 없어 보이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힘들다니까, 이게.
예,
이 상가가 이게 그렇게 잘 나갔던 상가들인데 불과 몇 년 사이에 이렇게 하고, 근데 삼성전자 막 들어와서 여기 예를 들어서 이게 뭐 협력사도 들어오고 그러게 되면은 이제 좀 나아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예, 그러죠. 예, 예,
저 앞까지 한번 돌아보면서 이렇게 여기 경기 한번 보시고, 예.
예, 예, 예.
자영업도 사장님들이 돈을 잘 벌어야지 여기 예금도 하고 뭐 대출도 빌려서 그냥 팍 사업도 또 하고 그냥 돈, 돈도 벌고, 예.
예, 그러죠. 저희 원래 신협이 저희 주 거래처들이 다 소상공인 위주가 많거든요.
예. 예, 소상공인들.
예, 가게 하신 분들이 이제 우리 주 고객이었는데 그분들이 이제 좀 더 살기 좋은, 살기 좋아야 우리 신협하고 같이 상생 발전하는 그런 시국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상공, 아니, 소상공인들이 너무 어려워서 지금 큰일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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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렇게 눈에 보니까 또 진짜 그나마 좀 잘 나간다는 상권인데 여기가 많이 좀 이렇게 쇠락하고 그런 것들이 좀 느껴져서 조금 안타까운 좀 마음도 듭니다.
예, 예, 예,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번 갈까요? 여기까지 진짜 멋지고, 여기 앞에는 제일 비싼 아파트 광주에서 라펜트리 평당 삼천사백만 원.
예, 예. 아, 라펜,
예. 여기 이렇게 해서 끝나시죠. 팀장님.
야, 여기도 뭐가 바뀌었네? 어? 퇴근하세요. 퇴근하세요. 예, 예, 가세요. 예. 라디오, 라디오.
아, 아, 아.
교통방송 아나운서님, 저 바로 오늘 그거 진행하고 와서.
예, 예, 예.
여기도 뭐가 바뀌네? 여기도 잘 된 것 같은데, 여기도 바뀌네?
인테리어 중인 것 같은데요. 네.
어, 여기 굉장히 그래도 있었던 것 같은데, 또 새롭게 변신하고 있네.
예,
여기도 많이 바뀌더라고요.
예.
여기도.
한때는 엄청 핫한 장소였는데,
그래. 그리고 여기도 지금 뭐가 바뀌었네, 여기도. 요즘 이제 빈 가게가 인형 뽑기 이런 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요즘 또 그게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이거 반짝하다가 또 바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또 상무님이 또 지역경제 활성화 한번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예, 이제 오늘 맛있는, 예, 맛있는 거 먹어 드시러 가시죠.
여기 <laughs> 맛있는 소주도 한잔 하시고. 맛있는, 뭐, 뭐 좋아하십니까?
저는 다 좋아하는데요.
예.
오늘은 특별히, 어, 첨단에 위치한 그 미미 참치라는 곳으로, 예, 예, 저희 조합원이시고,
예. 그 사장님 잘 아시죠? 아니, 그러니까 우리 상무님 통하면 첨단에 안 통하는 데 없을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아무튼 대출이 필요하거나 뭐 하실 때는 여기 찾아가시면은 유튜브 출연하는 기념으로 이제 하시고, 제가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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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꼭 하겠습니다.
예, 꼭 해주셔서.
예, 예.
<laughs> 이미 하셨어요, 여기 구독자 해주시고.
아, 그래요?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현장 투어 오늘은 여기서 하고, 또 다음에 또 기회 되고 또 현장에서 관련된 경제 이슈들 있으시면 또 출연하셔서 광주 시민들에게 좀 팁이 되는 정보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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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은 현장 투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